1렙 다릴 진짜 한번 해볼까?
야호! 돌아왔구나.
이거 각이잖아. 어?
아직 뒤집을 수 있어.
저것도 괜찮긴 한데. 아, 달빛 중독님 어서오세요. 에위. 나 여기서 하자.
인상 깊은 승리였어.
딱 4원이죠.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고루고루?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해보자. 항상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이거 좀 궁금하다. 이거 내절할 것도 없어 솔직히. 다릴 막말로 옛날 약간 그 티리온급 난이도? 난이도 낮은데 센 느낌. 공먹체가 보증하는 1렙 다릴 느낌 있다.
또 이겼어?
미쳤다.
대박이야!
이거는 그냥 이것만 키우고 갈까?
다시 돌아가렴. 겁없는 하수인아.
오, 독성. 독성 넣으면 되겠다. 여태까지 내 하수인 죽은 적 없지 않나? 지금까지? 안 말린 것 같아. 모스키토 아니야, 이거 벌레인 것 같아.
또 이겼어? 대박이야!
오발 해야겠죠? 1렙 다릴이 업을 해도 되냐고요? 발견은 또 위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죽발은 아니고. 오케이, 오발하자. 네, 오발합시다. 잘 싸우긴 하네. 얘는 좀 줄 아는 녀석이네.
또 이겼어? 대박이야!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
오, good. 운영법을 모르겠다고요? 운영법은 그냥 초반에 토큰 잔뜩 사가지고 마귀랑 아기 늑대 로봇 나오면은 그냥 걔네 키워주다가 마귀가 황금이 좀 그냥 둘 중 하나가 이제 황금이 나오겠다 싶으면은 이제 레벨업 해가지고 4렙 발견 또는 5렙 발견을 해주시면 됩니다. 오발이 낫겠죠? 그 필드에 여유가 된다면은.
괜찮네 얘도. 오랜만에 보는 파멸의 예언자. 저 덱을 진짜 막 야물딱지게 맞춘 애는 진짜 오랜만에 본다. 옹? 와, 체력 몇이야 이러면. <laughs> 와, 근데 얘 파밍 진짜 많이 할 것 같은데 저렇게 하면은 파밍 하나밖에 못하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너프가 많이 되긴 했다.
황금을 노려.
지금! 시작됐는데 이거? 이제 아르거스만 주면 되겠는데? 와, 뭐야. 타렉고스 쓰자. 좋다. 타렉 나오면은 키워가지고 쓰자. 아, 리브 그냥 죽어버리기? 이거 왼쪽 치면 이긴 거 아니야? 체력 40 증가. 리빙되어 있으면 이제 80 증가하는구나. 뭐야, 뭐 성분해? 오, 괜찮네. 토큰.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
커물앵무. 이건 또 뭔 덱이야? 히드라 키울 거란 말이지. 여기까지. 히드라 키울 거예요, 히드라. 앵무 나오면 앵무 키워야겠다. 좋은데? 뭐야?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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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이 왜 <laughs> 다 1이야? 오히려 좋아. 아무도 안 죽잖아. 오히려 좋아. 숟가락으로 때려. 이게 숟가락이다, 이 자식아. 숟가락으로 때려. 숟가락으로. 숟가락. 숟가락으로 첨보 때려. 숟가락. 숟가락 컷? 아니, 이거 진짜 이게 되네? 이거 앵무 황금만 나오면 될 것 같기도 하네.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아, 왜?
하수인 안녕. 네가 그리울 거야.
내 멀록 어디 갔어? 이거 뭐 사야 되냐? 이거 그냥 사고 넘기죠? 이런 식으로. 도발이 없어져서 조금 위험해 보이긴 하지만 재밌어. 재밌어서 상관없어요. 나 지금 너무 재밌어. 오, 타렉 다 풀렸는데요, 님들아? 일단 리븐데어 컷된 거 좀 아쉽네. 일단 타렉, 잠깐만, 이러면 타렉 다 풀리지 않는 거 아니야? 리븐데어가 살아야 얘가 죽는구나. 리븐이 죽어가지고 운은 좋아.
인상 깊은 승리였어.
어? <laughs> 잠깐만. 사냥개 조련사 실화냐? 저 이거 합니다. 사냥개 조련사 어떡하지? 고양이 있구나. 다행이다. 와, 미쳤. 일단 필드에는 하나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네, 이거 낮은 거를 일단 사줘요. 얼마죠? 와, 돈이 많이 부족하네. 택도 없네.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이 덱 진짜 뭐야? 나 너무 재밌는데? 아니 지금 진짜 나 너무 재밌어. 이거 봐! 이거 뭐냐고! 아이. 우리 앵무 죽은 거는 좀 아쉽다. 그렇지! 너가 받고 너가 죽으면은 진짜 난리 나거든요? 그러진 않네. 죽어. 타렉고사 진짜 야무지게 키운 다음에 내야 되거든요. 근데 저도 타렉이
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
체력만 올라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뭐라도 좀 사보자. 일단 이거 살까? 홀리 뻑!
모르겠다. 손실 좀 많이 나는데 괜찮아요. 적당히 해, 너는. 분명히 말했다.
네 분노가 곧 나의 힘이다. 분위기 좋은데?
그만해. 그만해.
황금을 노려.
써야겠다 저거. 어? 첫멀? 일단 낼 필요는 없고. 첫머리랑 근데 방금 뭐 있었죠? 빗송이랑 악어? 첫머리 맞아. 와, 이거 그냥 이겨버리는데? 미쳤다 진짜. 그냥 이겨버리는데요. 그냥 뭐 별거 아닌데? 귀여운데? 오메가 덱인데. 오메가 덱 카운터? 바로 다릴. 오메가의 카운터는 다릴이었어. 빠밤. 아, 빨리 얘네 죽었으면 좋겠어. 나 지금 너무 설레. 죽어. 갖다 박아. 죽어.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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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앵무 쓰고 있잖아요 지금. 오! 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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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옹. 미쳤다. 미쳤다. 오메가? 자밥인데 이거? 네, 1tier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아, 근데 이 샤라제 용사 괜히 열렸다. 근데 뭐 한 자리 먹은 거니까 그렇다고 치고, 이거 포자를 좀 찾아야 될 것 같기도 하네. 이거 진짜 괜히 샀네요. 이것도 뭐, 아 근데 뭐 살 것도 없었고 괜찮긴 해. 어? 되살려! 되살려, 되살려.
분위기 좋은데?
아, 다 필요 없어. 키울 거 아니잖아. 오히려 없는 게 나 너네. 미안한데 너네 필요 없어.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저리 가.
내 말 맞지?
도발, 이런 도발이 좀 필요하긴 했는데 크튼의 수행사제 같은 아직은 좀 부족하네요. 괜찮아. 요건 괜찮아. 리빙대어만 좀 늦게 잡힌다면. 그렇지. 저것만 잡히면 나의 승리다. 진짜로. 아, 람깐만. 아, 독성 뭐야? 아, 오바마. 아, <laughs> 거짓말이지? 아. 오, 포자, 포자, 포자.
우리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
포자 왔어. 야, 좀 키울걸. 아니, 먹체야. 아, 좀 키웠어야지. 아, 신나가지고 사버렸네. 이거 키워. 타렉 안 돼, 타렉 안 돼. 타렉은 좀 일찍 나와서 타렉을 키웠어야 되거든요. 왜냐면은 체력만 올려서는 사실 의미가 없어. 공격력이 안 오르기 때문에. 그래서 좀 키워놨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근데 앵무 키울 건데 <coughs> 그럴 수 있지. 괜찮아, 더미야. 괜찮아, 더미야. 괜찮아, 더미야, 더미. 상대는 더미야. 와, 근데 진짜 여기에 아르거스 너무 주고 싶다. 앵무 우리 키우지 말고 그냥 적당히만 하고 그냥 넘길까? 키운다고 솔직히 달라지는 거 없긴 해. 아, 있긴 하지. 생각해보니까 앵무가 앵무한테 줄 수 있구나. 적당히 순방한다고? 지금 3명 남았는데 뭐가 적당히 순방한다.
인상 깊은 승리였어. 차 한잔 하겠어? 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 내 말 맞지?
다음 턴은 앵무랑 아르거스만 찾아서 reroll 할게요. 황잽 뭐야? 황잽 뭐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다고 이 자식. 이리 와봐.
들어와봐. 내 체력은 언제든지 올라가니까. 피드라. 차라라라 찹찹 차라라라 찹찹 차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차라라라 찹찹 차라라라 찹찹. 귀엽다 귀여워. 와, 졌다 박아도 안 죽네. 애들이 안 죽어요. 잠깐만, 람깐만 뭐야, 살려줬네? 이걸?
인상 깊은 승리였어.
앵무랑 도발. 오! 큰 거다. 이거 끝났네 이러면.
내 방패는 아르거스.
하나도 안 먹은 거 성 나가긴 하네. 와, 앵무 황금 진짜 보고 싶다. 앵무 황금. 아, 앵무 황금 됐으면 좋겠다. 뭘로? 아니, 독성 멀록 있어요. 독성 멀록. 독성 멀록이 변수야. 독성 날먹 변수. 변수 발생. 이런 제기랄. 아! 안 죽어버린다고? 한 번 더 해야 되는데? 개최악이다. 진짜 싸움 진짜 개최악인 게 여기 독성이 안 들어가. 얘가 안 죽어서. 아씨. 죽을 확률은 없지? 거의 없지, 거의. 오히려 좋아. 더미 만나면 이제 돌풍날개가 잔다이스 죽여줄 거예요. 얘는 나와의 싸움만 대비했어. 돌풍날개한테 죽는다, 너는.
수분을 보충해 승리도 챙겨.
너는 곧 변사체가 된다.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 나처럼 말이야.
아, 앵무황금 너무. 그렇죠?
지휘관님은 저.
제발. 제발. 다렉 지금 써달라고? 미쳤냐? 저리 가라. 제발. 안돼, 천무녀도 아니야. 제발. 제발요. 지금. 이렇게 노잼일 수가.
아, 이게 안 나오는 건 진짜 선 넘네. 심장이 심쿵할 것 같은데, 와, 이거 너무 아쉽다. 아, 황금행류 이거 다 써야 되는데 진짜 너무 아쉽다. 아, 야, 또 설마, 아씨, 이거 또 안 죽는다고? 심쿵해 널 보면 볼수록 용, 용, 용. 야, 마지막에 체력 들어가는 거 조금 서운하긴 하네. 그래도 그냥 너무 높다 체력이. 찹찹. 어우, 독성 발려주고요. 끝. 큐트 2덱 1tier다. 용, 용. 미쳤다. 개재밌다.